안녕하세요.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의미있게 little better 입니다. 오늘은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이완 훈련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기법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할 기법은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. 이 방법은 신체의 각 부위 근육을 의도적으로 긴장시킨 다음 천천히 이완시키는 과정인데요. 이 과정을 통해 몸이 얼마나 긴장되어 있는지 자각할 수 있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발부터 시작해 다리, 배, 팔, 어깨, 얼굴 순서로 각 근육을 5초간 긴장시킨 후 10초간 이완시키세요. 이렇게 몸을 풀어주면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. 두 번째로는 아주 간단한 심호흡 훈련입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는 종종 호흡이 얕아지거나 불규칙해지죠. 이럴 때 깊고 규칙적인 호흡을 하면 긴장이 풀리고 몸과 마음이 차분해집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4초 동안 숨을 유지하고 다시 4초에 걸쳐 천천히 내쉬세요. 이것만으로도 심박수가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. 세 번째 기법은 시각화 기법입니다. 자신이 편안하고 행복한 장소에 있다고 상상하면서 긴장을 푸는 방법인데요. 이걸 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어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바닷가나 숲속을 떠올려 보세요. 눈을 감고 그 장소에서 자신이 느끼는 소리와 향, 분위기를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리는 겁니다. 그렇게 마음이 차분해지면 자연스럽게 긴장도 풀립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법은 자율훈련입니다. 자기 암시를 통해 신체를 이완시키는 방법인데요. 내 팔이 무겁다, 내 다리가 따뜻하다와 같은 문구를 마음속으로 반복하는 겁니다. 이렇게 자기 암시를 주면 실제로 몸이 무겁고 따뜻하게 느껴지면서 이완 상태에 들어가게 돼요. 이 방법은 정신적 스트레스 해소에 특히 효과적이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이렇게 오늘은 4가지 이완 훈련 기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도 일상에서 이 기법들을 실천해보시고 더 편안하고 스트레스 없는 삶을 만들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의미 있고 행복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little better 였습니다.